여러분 안녕하세요. 이것은 우리의 독점적인 뉴스 채널입니다. 더 많은 새로운 정보를 받으려면 채널을 구독하십시오. 오늘의 주요 뉴스가 이어집니다.
지난 4일 국내 대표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 TV조선 내일은 미스트롯 2 결승전 최종 2라운드는 최고 시청률 35.2%, 평균 시청률 역시 32.9%로 자체 최고 기록을 돌파하며 마지막까지 전 채널 주간 예능 1위 왕좌를 지켜내는 행보로 대한민국을 휘감은 압도적 광풍을 증명하며 유종의 미를 거뒀습니다. 하지만 미스트롯 2는 시작 전부터 종영 후까지 계속해서 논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미스트롯 2는 방영 전 공정성 논란을 시작으로 매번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미스트롯 2가 방영되기 전인 지난 12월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제작진이 모집 과정에서 지원자를 내정해놓고 출연진의 무대에 개입함으로써 오디션의 공정성을 해쳤다, 라며 마감이 끝나지 않은 모집 기간 중 100인이 출연진들이 10월 23일 티저 촬영을 완료한 이후 11월 9일 첫 녹화 일정을 앞둔 사실이 지난 10월 27일 공식 기사로 보도됐다, 라는 내용의 글이 게재됐습니다. 이후 공정성 논란을 신고하는 성명문이 방송통신위원회에 접수돼 논란이 일파만파 커지기 시작했고, 이러한 논란 가운데 미스트롯 2 아동 청소년 출연진들이 방송 이후 무분별한 악성 댓글에 시달리게 되자 관련 진정서가 접수되기도 했습니다. 미스트롯 2 제작진 측이 논란이 될 만한 영상을 그대로 방송하고 이를 다시 유튜브 영상으로 제공했다는 점에서 시청자들로부터 문제가 제기된 것입니다. 미스트롯 2 측은 이와 관련해 공정성 논란은 무분별한 억측이며 미성년 연예인 등에 대한 권익보호 방안 위 세부사항을 철저히 지켜가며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다, 라고 전해 논란을 일축했습니다. 뿐 아니라 미스트롯 2는 참가자였던 가수 진달래가 학교폭력 가해자 논란에 휩싸이면서 곤혹을 치렀습니다. 그 과정에서 미스트롯 2 제작진은 진달래의 하차를 결정한 이후 그가 오열하며 다른 참가자들과 인사하는 모습을 방송에 내보내 가해자 감싸기를 한 것처럼 비춰져 비판을 받았습니다. 또한 미스트롯 2는 방송 말미 무대 조작 의혹이 불거지기도 했습니다. 준결승전에서 보여준 황우림의 카사노바 무대가 방송상으로는 문제가 없었지만 유튜브 채널에 올라온 영상에서는 음이탈 장면이 담겨 문제가 된 것입니다. 이에 양지은의 음이탈 장면은 방송에 그대로 송출했는데 황우림의 실수는 편집했다는 주장으로 이어져 제작진의 공정성 논란이 다시 수면 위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이외에도 최종진을 거머쥔 양지은은 당초 미스트롯 2서 준결승전 직전 탈락했지만 학교폭력 논란으로 하차한 참가자 진달래 대신 재도전의 기회를 얻어 우승까지 차지했습니다. 이와 함께 소속사 없이 제주도에서 올라와 혼자 경연에 출전했다는 극적인 스토리로 시청자들의 호응을 얻었지만 지난 5일 유튜브 채널 연예 뒤 양지은이 지난해 4월 방송된 MBC 예능 프로그램 오나의 파트너 이후 소속사와 계약을 맺었다는 제보를 받았다 라고 폭로했습니다. 유튜버 이진호는 소속사가 있다고 문제가 되는 건 아니지만 이 소속사는 미스트롯 2와 특별한 인연이 있는 소속사 라며 미스트롯 2 메가콜럼을 맡고 있는 김성주 씨의 소속사인 장군 엔터테인먼트 라고 꼬집었습니다. 이에 김성주의 소속사 장군 엔터테인먼트는 양지은은 장군 엔터테인먼트와 전속계약이 되어 있지 않음을 알린다 라며 논란을 전격 부인했습니다. 그리고 미스트롯 2에서 최종 3위를 차지한 김다현에 대한 투표 동원 논란이 일자 경찰이 내사에 착수한 것으로 전해지기도 했습니다. 한편 미스트롯 2는 지난 11일 TV조선에서 방송된 미스트롯 2 갈라쇼 위 출연진 분량에 대해서도 형평성에 어긋난다는 지적을 받고 있습니다. 미스터트롯과 미스트롯 2가 역대급 콜라보로 무대를 꾸민 사랑의 콜센터가 금요일 밤을 뜨겁게 달궜다. 미스트롯 2 양지은, 김다현, 강혜연 등은 인스타그램을 통해 출연 소감을 전했다. 미스터트롯과 미스트롯 2가 만나 뜨거운 무대를 펼쳤다. 12일 방송된 사랑의 콜센터는 미스터트롯 TOP6와 강태관, 미스트롯 2 TOP7, 미스터 레인보우, 미스 레인보우까지 총 28명의 트롯스타들이 총출동. 어디에서도 본 적 없는 화려하고 흥겨운 무대와 팀 대결을 펼쳤다. 미스트롯 2 주역인 TOP7 양지은, 홍지윤, 김다현, 김태연, 김의영, 별사랑, 은가은이 빨간색 드레스코드로 맞춘 강렬한 모습으로 등장, 돌리도를 부르며 화끈한 시작을 알렸다. 이어 미스 레인보우 강혜연, 김현지, 마리아, 황우림, 류원정, 허찬미, 윤태화가 봄 느낌이 물씬 풍기는 핑크 의상으로 나타나 부기맨을 열창했다. 오랜만에 사콜을 방문한 미스터 레인보우 김경민, 김수찬, 황윤성, 류지광, 남승민, 신인선, 김중현은 옆집 오빠 같은 친근한 모습으로 옆집 오빠를 부르며 나타나 반가움을 더했다. 마지막으로 사콜 터줏대감 미스터트롯 TOP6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와 사콜의 특별협력사원 강태관이 한팀이 되어 그대여 변치마오를 부르며 모습을 드러내 28인 트롯스타 체제를 완성했다. 김다현 X 양지은 X 강혜연 사랑의 콜센터 출연 소감 전해. 미스트롯 이미 김다현은 사랑의 콜센터 대기실에서 찍은 사진을 공개하며 두근거리는 심경을 전했다. 사랑의 콜센터 이제 곧 시작이에요. 2분 남았네요. 두근두근 빨간색 하트 빨간색 하트 재밌게 봐주세요. 물결표 라는 글과 함께 V를 그리며 밝은 표정으로 카메라를 응시했다.
미스트롯 이진 양지은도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소감을 전했다. 뒤뚱 뒤뚱 이라는 글과 함께 사랑의 콜센터 스튜디오에서 찍은 사진을 공개했다. 아이돌 가수를 뺨칠 정도로 물오른 외모를 뽐낸 양지은 뒤로 깜찍한 표정을 짓고 있는 김다현도 보인다. 미스트롯 2에서 8위로 아깝게 톱7에 들지 못한 강혜연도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오늘 밤 10시 사랑의 콜센터에 미스레인보우도 출격합니다. 좋은 기회로 재밌게 촬영했는데요. 여러분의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는 글과 함께 무대 의상을 입은 사진을 공개했다. 미스트롯 2 갈라쇼를 본 시청자들은 갈라쇼가 즐기는 무대다 보니 경연보다 편안해 보입니다. 미스트롯 2 TOP14, 앞으로도 좋은 노래 많이 들려주세요. 뮤직비디오 완전 취, 향, 저, 격, 추운 날씨에 고생한 TOP14 모두 이쁘십니다. 한복도 잘 어울려요. 최고의 무대였습니다. 역시 진은 아무나 하는 게 아니네요. TOP7과 레인보우 여러분 모두 응원합니다. 등 폭발적인 반응을 쏟아냈다. 한편 오는 18일, 목, 과 25일, 목, 에는 TOP7과 미스 레인보우가 함께 미스트롯 2위 비하인드 스토리를 낱낱이 공개하는 토크 콘서트가 연이어 방송될 예정이다. 별사랑은 홍지윤, 김다현, 김혜영과 함께 톱7위 드레스코드 빨간색 의상을 입고 있는 비하인드 컷을 공개했다. 별사랑은 미스앤미스터 트롯 대잔치라는 해시태그와 함께 꿀잼 보장이라고 홍보했다. 또 13살 김다현에게 이 와중에 우리 다현이 표정 귀여운 거 보세요. 깨물깨물 하고 싶다는 말로 남다른 애정을 드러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